육해공 3군 본부가 있는 군의 심장부 충남 계룡대 영내 안에 유흥주점들이 10년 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유흥주점들은 20대의 여성 도우미까지 고용해 군인들을 상대로 새벽까지 영업을 해온 것으로 드러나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 김세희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문제의 장소는 3군 본부가 있는 충남 계룡대 한 2층 건물. 밤 시간이 돼 안으로 들어가 보니 코스모스라는 이름의 클럽이 보입니다. 잠시 뒤 짧은 치마를 입은 20대 여성이 아가씨가 필요하냐고 묻습니다.
세 분이세요?
네.
뭐 아가씨는
필요하죠.
필요해요.
하지만 좀 있다가 특별한 예약 손님들이 있어 아가씨가 부족하다며 양해를 구합니다.
죄송한데요. 지금 사장님께서 예약 손님을 데리고 오셔갖고 아가씨 한 명밖에 안 되는데 어떡하시겠어요?
예약했다는 손님들은 장성급 간부들.
예,
취재팀은 결국 바로 옆에 있는 N이라는 이름의 또 다른 유흥주점으로 옮겼습니다.
조심해라.
이곳엔 룸 6개에 대기하고 있는 여성 도우미가 모두 6명. 취재팀이 룸에서 자리를 잡자 20대 도우미 2명이 들어왔습니다. 도우미들은 여느 룸사롱과 다름없이 양주와 맥주를 마시고 노래방 기계 반주에 맞춰 손님들과 함께 춤을 췄습니다.
근데 여기 부대 안에 이렇게 하는 건 어떻게 알고 왔어요? 4년 전에?
아, 그 정보지 보고 교차로 보고.
아, 그럼 교차로에?
예.
도우미들은 부대 밖에서 들어온 여성들.
그때 한 번 있었잖아. 공군 노래, 해군 노래 다 부른다고.
그 파일럿.
다 여러 명 섞여 있었는데 막 다 불렀어요. 군가랑 군가를.
10여 명의 유흥주점 여종업원들은 승합차 2대에 나눠 타 지금 제 뒤에 있는 군부대 정문을 매일 저녁 6시 반마다 통과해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6시 반에 사장님 차 타고 여기를 들어오거든요. 거의 영업은 한 7시 반부터 시작한다고.
아, 사장님 차를 어디서 타고서 들어온대?
월평동에서, 대전에서.
밤 12시경 다시 옆에 있는 코스모스 클럽으로 옮기던 중 장성들을 포함해 8명의 고위 간부들이 취한 듯한 목소리로 농담을 주고받으며 클럽에서 나오고 있었습니다.
내 정신병 가니까 진짜 지문이 깡깡만.
이들이 4명의 여성 도우미들과 클럽에서 머문 시간은 약 2시간.
우리까지 12명, 11명, 12명인데 그때 양주가 3병
맥주는 20병?
별로 안 먹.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 부대 안에는 유흥주점이 한 개 더 있었습니다.
화장실
산울림 해군에서 하는 예.
단층 건물.
예, 그거 없어졌어요.
전이.
유흥주점들은 계룡대가 생긴 지난 1990년대 초부터 있었고 장교와 부사관들만 출입할 수 있습니다.
내 동기들하고 한 달에 한 번씩 정도는 계속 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코스모스를 갔다가 장교들이 있으면 좀 민망해서 갔다가 도로 나왔던 그런 기억도 많고요.
유흥주점 운영을 맡은 계룡대 근무지원단은 장교들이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영내에 대기하는 시간이 많아 복지 차원에서 유흥주점을 만들었다고 해명했습니다. MBC news 김세혜입니다.